주여, 오늘도 저희 하나님 믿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평강과 안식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있는 하늘에 속한 영원한 생명의 집으로도 주께서 우리를 모두 불러주시고 주 오시는 날 그곳에 주와 함께 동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처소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하나님 아버지 있는 곳으로 하늘로 오른다는 그 말씀을 전해들은 제자들은 걱정하여 근심하고 또한 의심하였습니다. 과연 자신들이 믿고 따랐던 그 스승이 그 말씀대로 부활의 생명으로 다시금 살아나서 자신들 앞에 나타날 것인가? 그들은 반신반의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이 땅에 살면서 한 평의 땅도 한 채의 집도 너희들이 소유한 것이 없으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처소 그곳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줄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였습니다. 나는 지금 너희들이 거할 곳을 예비하러 가지만은 내가 다시 이 땅에 너희 앞에 나타났을 때 부활의 성령으로 나타나사 너희들 앞에서 성령 받으라고 내가 부활의 생명을 증거하였을 때 그때 너희들이 나와 함께 있으면 너희를 영원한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상속의 유산, 영원한 하나님의 집의 처소를 너희들에게 인도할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계시록 14장 7절에서 이기는 자들은 이것들을 상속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이 되는 그 유산을 상속받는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곳에는 아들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아버지가 있는 아버지의 집은 우리가 상속받을 우리들의 집이기도 합니다. 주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 놀라운 이 생명의 말씀의 사실을 우리가 주님 앞에서 근심 걱정하고 믿지 못하고 의심하였던 그 제자들 같지 아니하고 우리 온 존재를 다 열어서 오늘도 주님을 영접하여서 내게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삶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말하였습니다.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바람과 안개 같은 생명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영원히 영원히 영생의 생명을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집에서 영광을 누리며 주와 함께 살 것인가? 믿지 못하는 자들은, 이 말씀을 불순종하는 자들은 의심하고 근심하여서 주님의 거룩한 생명을 영접하지 못한 채 어둠 속에서 방종방탕하여 어둠에 중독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근심과 걱정의 유혹으로부터 우리가 이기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속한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으로부터 이기는 자들이요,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만족을 주어서 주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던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들을 대속하시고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영원한 거처를 정하여 주셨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같은 인격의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면서 저 하늘에 속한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서 우리 모두 다 함께 그날 뵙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오기를 주님의 집에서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